안녕하세요, 하리하리입니다. 롯데홈쇼핑 ONE TV MD 건강식품 파트 쪽을 좀 해보려고 해요. 사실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건강식품이랑 특별하게 관련성이 있는 거는 사실 없습니다. 없고요. 그렇지만 어쨌든 여러분들도 그렇지만 MD를 워낙 쓰고 싶어 하니까 저도 사실 요 방송을 할까 아니면은 영업 총괄 목표 관리를 할까 연락 고민을 하다가 고민 끝에 이쪽으로 가기로 했어요. MD를 가고 싶지만 MD 경험이 없는 여러분들께도 자소서를 쓸 수 있다는 꿈과 용기를 드리기 위해서 이 방송을 켜게 됐고요. 일단은 제가 지금 개요를 조금 썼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롯데홈쇼핑이 지금 내세운 지금 건강식품 자체 브랜드가 데일리 밸런스예요. 데일리 밸런스에서 작년에 그 이너뷰티를 내세워서 이제 먹는 콜라겐을 시작했고, 여기서 이제 최근에 콜라겐 앰플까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저는 이제 아이디어를 얻었어요. 예, 한번 제가 만들어 볼게요. 데일리 밸런스 내 히트 상품인 콜라겐 히트 상품의 원료가 되는 콜라겐을 바탕으로 다양한 파트와 협업을 진행하고 싶습니다. 건강식품 파트뿐만 아니라 파트를 넘어서 롯데홈쇼핑 전체의 매출 향상을 일으키기 위해 타 부서와 머리를 맞대 최상의 결과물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물의 성공 가능성을 데이터로 뒷받침해 출시와 동시에 완판을 일으키는, 완판을 일궈내는 내는 MD가 되고 싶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패션팀과의 협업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미 앰플이 출시된 만큼 콜라겐 앰플은 출시된 상태이기 때문에 다음 타겟으로는 패션이 다음 협업 파트너로는 패션이 유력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시장조사 결과 이미 콜라겐을 원료로 한 쿠션이나 마스크 등이 출시된 상태입니다. 얼마든지 더 나은 협업을 볼 수 있다고 협업을 적극적 협업을 위한 여건은 마련되어 있다고 봤습니다. 이게 사실 제 개인적으로 건기식에 들어갈지 패션에 들어갈지는 사실 잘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근데 앰플 쪽을 콜라겐 앰플 좀 찾아볼게요. 롯데홈쇼핑 콜라겐 앰플. 이걸 어디서 파는 거야? 이거를 어느 카테고리에서 파느냐가 중요하겠죠. 그쵸? 자, 선생님 건강식품이죠. 그쵸? 앰플 건강식품이야. 데일리 밸런스 이름을 달고 가면 건강식품이에요. 그죠? 그러면 건강식품을 계속 갈게요. 이와 관련된 경험을 거친 일을 성공으로 이끌어갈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리네 운동 프로젝트입니다. 이탈리아에서 시작된 서스펜디드 커피에서 커피 캠페인을 본따 만들었기 때문에 만들었던지라 해외의 유사 사례를 적극적으로 사례를 긴밀하게, 사례를 면밀하게 검토했습니다. 또한 300여 개 가게 전체 평균 매출을 30% 이상 끌어올리는 데에도 기여했습니다. 이는 장사가 잘 되는 가게의 노하우를 정리해 데이터화한 뒤 타 지역 동종 가게에 전달하며 모두의 성장을 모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리네 농장 등 파생 프로젝트도를 기획해 수상의 영광까지 안았습니다. 이는 철저히 각 가게 및 유사 캠페인의 캠페인 추이 등을 캠페인을 전 세계 유사 캠페인 현황, 캠페인에 참여한 가게들의 현황 등을 꼼꼼히 파악했기 때문에 가능한 만들어낼 수 있었던, 일궈낼 수 있었던 성과였습니다. 롯데홈쇼핑에서 데일리 밸런스 의 브랜드를 다양한 영역에 전파시켜 매출은 물론 브랜드 인지도까지 브랜드 인지도를 최고 수준으로 만드는데 기여하는 MD가 되겠습니다. 됐죠? 그죠? 데일리 밸런스. 콜라겐으로 확장시키는 무한한 데일리 밸런스 기치 아래 무한 협업 아래 무한 협업을 진행. 이렇게 하겠다. 데일리 밸런스의 기치 아래 무한 협업 진행. 이렇게 가면 798자로 ONE TV 건강식품 MD. 제가 데일리 밸런스라는 브랜드에 맞춰서 콜라겐 앰플이 나온 걸 보고 발상을 떠올렸고, 그 콜라겐 앰플이 건강식품 카테고리에 있는 걸 보고 용기를 얻어서, 아, 데일리 밸런스 PB 안에서 진행하는 거면 무슨 걸 하더라도 패션도 이 데일리 밸런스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겠구나 라고 확신을 가지고 제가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